안녕하세요. 바른부동산 안재호 소장입니다. 농촌 체류형 쉼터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데요. 설치 절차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농촌 체류형 쉼터는 허가제가 아니라 신고만 하면 되는 신고제입니다. 그러나 신고 기준에 부합해야 하는데요. 화재나 응급환자 발생 시 응급차량이 통행할 수 있는 도로가 있어야겠습니다.
도로는 건축법상 도로이거나 현황도로이면 족한 것이고요. 지적상 도로임을 논하지는 않습니다. 농지 전용은 수반되지 않는 것이고요. 설치 절차로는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민원인이 농촌 체류형 쉼터 설치 및 이용 계획서를 지자체에 제출합니다. 첨부 서류로는 첫 번째, 농촌 체류형 쉼터 이용 계획서 서식이 있겠고요. 두 번째로 피해 방지 계획도가 있겠는데요. 이는 타용도 일시 사용허가 서식을 준용하는 것이고요. 평면도 정도일 것이고요. 이 또한 일반인이 피해 방지 계획도를 만든다는 것은 어려울 것입니다. 토목설계사무소에 의뢰하면 신고서 등 알아서 할 것입니다. 그러나 절차 정도를 알아보는 시간이니 알아보는 것이고요. 세 번째로 본인 소유 농지이거나 소유주로부터 사용 승낙을 받은 농지에 신청하는 것인지를 확인하는 등기부 등본이나 사용 승낙서가 필요한 것입니다. 이렇게 제출하면 지자체 담당 공무원은 현장 답사를 하여 인근 농지의 일조, 통풍, 통장로에 방해는 되지 않는지 확인하고요. 폐수 배출이나 토사 유출, 악취 발생, 화재 발생 등 피해 방지 계획 도면이 타당한지 확인합니다. 확인되면 신고증을 교부하는데요. 접수일로부터 십 일 이내이고요. 십 일은 근무하는 날짜만 기산합니다. 건축법에 의한 가설건축물 축조신고에 갈음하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준공 이후 농지대장에 등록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시골에 농촌 체류형 쉼터를 소유하고 주말을 이용하여 체험영농이나 여가를 보내기를 소망하고 있는데요. 열 평 정도의 간이 숙박을 할 수 있는 시설이니만큼 지자체의 조례나 시행지침 등을 통하여 폐수를 법정 구거에 연결해야 한다는 등 엉뚱한 소리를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지는 않을 거라 추정하고 있고요. 그렇게 한다면 무늬만 농막규제 완화이고요. 많은 분들이 공분을 사게 될 것이며 또다시 시행착오를 겪게 될 것입니다. 법정 구거 즉 배수로에 접한 농지가 얼마나 되겠습니까?
농촌 체류형 쉼터 도입 배경으로는 도시민의 주말 체험 영농 및 농촌 체류 확산 등을 꼽을 수 있겠는데요. 취지에 맞게 시행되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농촌 체류형 쉼터의 존치기간을 십이 년으로 하고 있어 말들이 많은데요. 수천만 원을 들여 십이 년간만 쓴다면 어쩌란 말입니까? 도대체 생각이 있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농촌 체류형 쉼터의 구주가 십이 년밖에 쓸 수 없는 재질의 자재를 사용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말들이 많자 농림축산식품부는 보도 설명자료에서 농촌 체류형 쉼터의 존치기간에 대한 국민들의 다양한 의견을 고려하여 개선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한 번에 제대로 좀 하면 되는데요. 얼마 전에는 농막에서 잠을 못 자게 규제한다고 해서 떠들썩했고요. 이를 보완하고자 농촌 체류형 쉼터를 만들게 되었고요. 그런데도 최대 존치기간을 십이 년으로 한다는 등 엉뚱한 소리를 합니다. 예를 들어 오 년에 한 번씩 재등록 신청을 하면 담당 공무원이 사용 가능한지 위험 요소는 없는지 확인하고 재등록하면 되는 것입니다. 이것으로 오늘 시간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